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중환자실 이윤희입니다. 저는 이번에 Acute Respiratory Distress Syndrome, 즉 이제 급성호흡곤란에 대해서, 아까 급성호흡곤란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이알디에스의 epidemiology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알디에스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처음 이제 describe가 되었고, 당시에는 성인에서 나타나는 Acute Respiratory Distress라고 이제 연구자들에 의해서 처음 알려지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름을 Adult Respiratory Distress Syndrome이라고 붙였었는데, 이제 신생아에서 나타나는 Neonatal Respiratory Distress Syndrome과 이제 비슷한 양상이지만 어쨌든 성인에서 나타난다라는 의미로 해서 adult라는 이름이 처음 붙었다가 나중에 이런 소아들한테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게 알려지면서 Acute Respiratory Distress Syndrome으로 이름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epidemiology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거는 이천십육 년에 발표된 한 연구 자료인데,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약 오십여 개국에서의 아이씨유에서 이제 에이알디에스의 epidemiology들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한 건데, 아이씨유의 전체 입실하는 환자의 약 십 퍼센트가 에이알디에스이고, mechanical ventilator를 필요로 하는 환자들의 약 사분의 일이 에이알디에스라는 그런 연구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그 환자의 severity에 따라서 이제 mechanical ventilator를 뗄 수 있는지를 퍼센트를 나타낸 건데요. 보시면 이제 뭐 물론 severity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즉 에이알디에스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vent weaning이 가능하다라고 했었고, B 그림은 survival, hospital survival을 나타낸 그림인데, 이것도 물론 에이알디에스의 severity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서바이벌이 대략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즉 반대로 얘기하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ARDS 환자들은 사망하는 것으로 이 연구에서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에이알디에스의 epidemiology는 크게 direct cause와 indirect cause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Direct cause는 이제 lung 자체에 손상을 줄 수 있는 pneumonia나 aspiration pneumonitis, inhalation injury, 뭐 drowning 등 있을 수가 있고요. Indirect cause로는 lung 외의 원인에 의한 것, 즉 뭐 sepsis나 severe trauma, 뭐 drug overdose, acute pancreatitis, transfusion 등이 있습니다. 에이알디에스의 정의는 한번 이제 변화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acute lung injury라는 이제 진단 기준이 있고 이걸 만족을 하면서 이제 PF ratio가 이백 이하일 경우 에이알디에스라고 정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acute lung injury는 acute onset이고 PF ratio가 삼백 이하이고 바이라, 엑스레이 등에서 bilateral infiltration이 있고 pulmonary artery wedge pressure 등을 측정을 했을 때 십팔 밀리미터 mercury 이하라는 그런 기준을 만족을 하면 acute lung injury라고 정의를 했었는데요. 근데 여기서 사용한 에이알디에스에서는 이제 PEEP 레벨에 상관없이 PF ratio의 기준을 갖고 있었고 acute onset이라는 게 정확히 언제까지 acute onset으로 할지 등에 대한 이제 기준이 정해져 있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후에 Berlin definition이라는 것이 새로 정립이 되었는데요. 여기서는 에이알디에스의 onset을 최근 일주일이라고 하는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시점으로 정의를 내렸었고, 그 oxygenation 자체도 피입이나 씨팹을 오 센티미터 에이치투오 이상으로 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제 PF ratio를 기준으로 해서 PF ratio가 이백 초과 삼백 이하면 mild, 백에서 이백 사이면 moderate, 백 이하면 severe 이렇게 구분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엑스레이를 봤을 때 이 환자가 에이알디에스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음, 정답은 알 수 없다가 되겠죠. 왜냐하면 엑스레이만으로 에이알디에스를 진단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엑스레이만으로 에이알디에스를 진단할 수 없고 환자의 증상이 언제부터 시작되었었는지 그리고 환자의 oxygenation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당연히 알아야겠고요. 그리고 이 엑스레이만으로는 이게 pulmonary edema인지 아니면 에이알디에스인지를 사실 감별을 할 수가 없습니다. Pulmonary edema는 capillary와 alveolus 사이에 이제 barrier 자체는 정상이지만 hydrostatic pressure가 증가하면서 생기는 것이고 에이알디에스는 그 barrier 자체에 손상이 생기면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상학적으로는 이제 완전히 다 구분을 하기는 힘들죠. 특히 chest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에이알디에스의 pathophysiology를 조금 더 살펴보면 예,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direct cause나 indirect cause 등에 의해서 lung에 이제 acute inflammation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 alveolus와 capillary 사이에 이런 inflammatory cell들이 생기고 inflammation 등이 진행을 하고 barrier가 깨지게 되면서 alveolus에 이렇게 exudate가 차게 되는 그런 이제 pathophysiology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CT 등을 찍어봤을 때 이렇게 주로 dependent portion 위주로 해서 consolidation이 동반될 수 있는 소견을 보입니다. 이걸 조금 더 이제 세세하게 해서 살펴보면 뭐 여러 가지 이제 inflammatory cell들이나 뭐 complement들 등이 이제 다 작용을 하게 되고 사이토카인들도 여러 가지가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궁극적으로는 에이알디에스라고 하면 alveolus와 capillary의 그런 barrier가 깨지게 되면서 permeability edema가 발생을 하고 이로 인해서 hypoxemia가 발생하는 것으로 pathophysiology를 간단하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알디에스의 clinical course는 크게 이렇게 삼 단계로 나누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exudative phase라고 해서 alveolus 내에 그런 edema들이 차고 alveolar wall들이 hyaline membrane 등으로 해서 이제 두꺼워지는 시기가 있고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이제 proliferative phase라고 해서 interstitium들의 inflammation이 점점 더 심해지게 되고, 여기서 시기가 더 지나게 되면 이제 fibrotic phase로 넘어가면서 lung이 fibrosis가 되는 그런 코스를 갖게 됩니다. 이런 ARDS lung을 이제 조직 검사를 해서 pathology를 보면 이제 한마디로 diffuse alveolar damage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데, 이건 에이알디에스에서 특징적인 그 pathognomic한 finding은 절대 아니고요. 어쨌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원인들에 의해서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alveolar damage가 있으면서 앞에서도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inflammatory cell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고 alveolar epithelium이 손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lung이 이런 식으로 양상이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럼 에이알디에스의 정의에 대해서 앞에서 잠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에이알디에스의 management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알디에스의 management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첫 번째로는 이제 당연히 원인이 되는 질환을 치료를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lung protective strategy라고 해서 주로 이런 ventilator 등을 달고 있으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lung의 injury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manage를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lung protective strategy를 하고 기저질환을 치료를 함에도 불구하고 환자의 oxygenation이 개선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몇몇 이제 rescue therapy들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제 ventilator induced lung injury를 간단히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크게 네 가지를 얘기를 하고요. 볼륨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는 volutrauma, 그다음에 pressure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는 barotrauma, 그리고 이제 lung이 atelectasis가 되어 있다가 오픈되었다가를 반복하면서 생길 수 있는 atelectrauma, 그 이외에 여러 inflammatory cell 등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는 biotrauma, 이렇게 크게 네 가지를 얘기를 하고, 최근에는 이제 피실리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Patient Self-Inflicted Lung Injury라고 해서 환자 본인의 호흡 노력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lung injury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정리를 해보면 이제 lung protective strategy라고 하면 비교적 정상에 가까운 lung들이 mechanical ventilator에 의해서 너무 overdistension이 되는 것을 피하면서 atelectasis 된 lung들을 펴고 이거를 편 상태로 유지를 함으로써 환자의 oxygenation을 개선시키는 그런 인공호흡기 조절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RDS 환자에서의 이제 mechanical ventilator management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이건 발표가 됐었던 건데요. 미국 흉부학회와 유럽 중환자학회, 미국 중환자학회 등이 이제 같이 합의하여 발표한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래서 잠시 살펴보면 에이알디에스가 있는 성인 환자이고 mechanical ventilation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tidal volume을 predicted body weight의 사에서 팔 씨씨 정도로 제한을 하고 inspiratory pressure는 plateau pressure 삼십 센티미터 에이치투오 밑으로 이제 제한하는 것이 강하게 권유가 되고 있습니다.
Predicted body weight는 환자의 실제 몸무게와 상관이 없이 환자의 키에 따라서 이렇게 이런 방식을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남자랑 여자가 약간 차이가 있고요. 두 번째로 severe ARDS 환자 같은 경우에는 prone position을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 하는 것이 이 가이드라인에서는 권유가 되고 있고 High Frequency Oscillation Ventilation은 더 이상 루틴하게 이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oderate Severe 에이알디에스에서는 low 피프보다는 high PEEP 하는 것이 권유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recruit maneuver도 고려를 해볼 수가 있겠고 에크모에 대해서는 어떤 이제 recommendation을 하기에는 아직 evidence가 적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발표가 됐었던 가이드라인이기 때문에 뒤에서 이런 가이드라인에 나와 있는 그런 strategy들에 대해서 조금 더 부가적인 설명을 하고 또 최근에 ARDS management와 관련하여 발표된 논문들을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prone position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Prone position이 에이알디에스에 효과가 있느냐에 대해서는 이전에도 여러 번 연구가 있었고 이제 연구마다 어디서는 효과가 있다, 어디서는 효과가 없다 이렇게 좀 연구 결과들이 일치하지가 않아서 논란이 좀 있었는데요. 앞서 그 가이드라인에서 prone position이 이제 효과가 있다라고 가이드라인에 들어오게 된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친 <clears throat> 이제 대표적인 연구가 PROSEVA trial이라고 하는 이천십삼 년에 발표된 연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Berlin definition이 아니라 그 앞에 있었던 미국과 유럽의 consensus criteria에 따라서 severe 에이알디에스로 진단된 환자들 중에서 <clears throat> mechanical ventilator를 한 지 서른여섯 시간이 안 되는 그런 환자들한테서 prone position을 시행을 했고 그걸 하루에 열여섯 시간 이상 연속적으로 시행을 했더니 여기 있는 것처럼 서바이벌에서 크게 차이를 보였다라고 하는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이 연구가 발표된 이후에 에이알디에스에서 prone position이 좀 더 널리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prone position을 당연히 모든 환자들한테서 할 수는 없고 contraindication이 있는데요. 환자의 아이씨피가 너무 높다거나 아니면 대량 객혈을 한다거나 최근에 sternotomy 같은 가슴 수술을 했거나 뭐 head trauma가 있는 경우, 그리고 디브이티가 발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이거는 이제 prone position을 하면서 혹시나 그 디브이티가 이제 pulmonary trunk로 이제 날아가서 pulmonary thromboembolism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contraindication이 되는 거고요. 그 외에 아직 페이스메이커를 넣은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혹시라도 prone positioning을 하는 중에 페이스메이커의 위치 같은 것들이 변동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contraindication이 되고, 어, spine이나 femur, femur, 뭐 pelvis 등의 fracture가 있는 경우, vital sign이 unstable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모두 다 prone position의 contraindicatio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신은 이제 contraindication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논란이 있고요. 최근에 COVID 나인틴이 창궐을 하면서 꼭 에이알디에스가 아니더라도 COVID 나인틴이 확진된 산모들한테 prone positioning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여러 연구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연구들에서도 보면 산모도 충분히 prone positioning을 일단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다만 산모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주수가 많이 지나서 배가 많이 나와 있는 산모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prone positioning을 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고 left lateral decubitus를 하는 게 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앞에 가이드라인에서 언급은 없었지만 neuromuscular blocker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이알디에스에서 neuromuscular blocker 사용이 환자의 outcome에 영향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여러 연구들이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연구 두 가지만 일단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에 발표된 ACURASYS trial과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ROSE trial 두 가지인데요. 이 두 가지 연구는 이제 비슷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이제 둘 다 cisatracurium을 이제 쓰는 intervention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완전히 상반되게 나와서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ACURASYS trial 보시면 이제 에이알디에스로 진단받은 지 사십팔 시간 이내에 환자들이고, 환자들은 PF ratio 백오십 미만인 이고 PEEP 오 그리고 tidal volume을 케이지당 육에서 팔 씨씨 정도로 한 환자들이 inclusion 되었었고요. ROSE trial도 이제 비슷한 세팅이긴 한데 피프를 팔 센티미터 에이치투오로 조금 더 높게 한 환자들이 포함되었습니다. Intervention은 둘 다 cisatracurium 십오 밀리그램을 bolus로 주고 사십팔 시간 동안 continuous infusion 하였었고요. 환자 수를 보시면 이제 ACURASYS trial은 전체 환자가 삼백삼십구 명, ROSE trial은 백, 아, 천여섯 명으로 ROSE trial이 약 세 배 정도 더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outcome은 ACURASYS trial은 그 neuromuscular blocker를 썼던 군에서 구십 일 survival이나 ventilator free day가 더 좋았다라는 결과를 보인 반면에 ROSE trial에서는 구십 일 mortality를 비교를 했을 때 차이가 없었다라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한 이제 inclusion criteria를 갖고 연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난 이유가 뭐냐에 대해서 이 ROSE trial을 진행을 했었던 연구자들은 이렇게 몇몇 가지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보면 ROSE trial이 ACURASYS trial보다 전체적으로 피프를 더 높게 줬었고, 어, ACURASYS trial은 intervention group이나 control group 둘 다 deep sedation을 했던 거에 반면에 ROSE trial에서는 control group에서는 이제 light sedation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deep sedation을 하면 cardiovascular complication 등이 생길 위험이 조금 더 커지기 때문에 ROSE trial에서 control group이 이제 light sedation을 했었던 그런 것들도 환자의 outcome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고 연구자들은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ROSE trial은 prone positioning을 조금 ACURASYS trial에 비해서는 적게 했었고, 대신에 에이알디에스가 시작하고 난 후에 이제 좀 더 빨리 환자들을 연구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두 다 outcome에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systemic steroid입니다. 에이알디에스에서 스테로이드를 사용한 연구들도 여기 표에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연구들이 있었는데, 가장 대표적인 연구는 이천칠 년에 메두리라고 하는 이제 연구자를 필두로 해서 발표된 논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ARDS 환자들한테 이제 methylprednisolone을 투약한 그룹과 플라시보를 투약한 그룹을 비교를 해봤을 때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methylprednisolone을 투약한 그룹에서 더 서바이벌이 좋았다라는 연구 내용을 발표를 하면서 흔히 말하는 Meduri protocol이라는 스테로이드 사용법이 에이알디에스에서 널리 이용이 되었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초에 ARDS 환자한테서 덱사메타손을 투약한 multicenter 알씨티가 발표가 되면서 이제 큰 반향을 일으켰었는데요. 이거는 moderate to severe 에이알디에스로 진단된 환자들한테서 IV 덱사메타손을 하루 이십 밀리그램씩 오 일, 십 밀리그램씩 오 일 투약하고 중단하는 그런 intervention을 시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outcome을 보시면 primary outcome으로 잡았던 ventilator free day에서 양군에서 이렇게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차이를 보였었고, all-cause mortality 같은 경우에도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차이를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이 알씨티가 발표가 되면서 ARDS 환자들한테서 덱사메타손을 투약하는 그런 이제 practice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에이알디에스의 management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거를 한 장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가 에이알디에스가 맞느냐를 진단을 하는 게 당연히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렇고 그렇게 해서 에이알디에스라고 진단이 확실하게 되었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tidal volume을 환자의 predicted body weight의 육에서 팔 씨씨 정도로 하는 것이 좋고, inspiratory pressure는 이제 삼십 센티미터, 아, 삼십 미만으로 유지를 하는 것이 환자에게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이후에 환자의 oxygenation 등이 개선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낮은 피프보다는 조금 더 높은 피프를 사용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피프을 높였을 때 환자의 oxygenation이 호전이 되는지에 대한 평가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환자의 oxygenation이 호전이 되지 않는데 계속 피프만 올리다가는 오히려 barotrauma를 받아서 환자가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렇게 피프을 높게 사용을 하면서도 환자가 oxygenation이 개선이 되지 않고 그래서 moderate to severe 에이알디에스라고 진단이 된다고 하면 덱사메타손을 투약을 해볼 수가 있겠고, 용법은 하루에 이십 밀리그램 그래서 오 일, 십 밀리그램 오 일 해서 중단하는 그런 regimen을 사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lung protective strategy로 ventilator를 유지를 하고 있고 스테로이드도 사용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환자의 oxygenation이 개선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neuromuscular blocker나 prone position 등을 고려를 해볼 수는 있겠고요. 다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prone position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contraindication이 없는지에 대해서 꼭 평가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로도 되지 않는다고 하면 이제 rescue therapy로서 VV ECMO 등을 고려를 해볼 수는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각 센터마다의 상황에 맞춰서 고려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에이알디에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